안녕하세요. 희망나무 TV 이다경입니다. 오늘도 저희 채널을 찾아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은요, 작년 한 해 우리가 정말 코로나로 힘들었을 때 우리에게 좋은 음악으로 우리를 위안해 주었던 임영웅님의 집을 좀 꾸며드리려고 합니다. 자, 풍수적으로 어떻게 꾸미면 임영웅님에게 좋은 기운이 되는지, 머리는 어느 쪽으로 자야 좋은 방향인지, 그리고 어느 곳에 책상을 놔야 글도 잘 써지고 작곡도 잘 되는지, 또는 그분에게 상생하는 그런 기운을 주는 색상은 어떤 것인지 여러 가지 배치와 색상을 조합해서 오늘 풍수 인테리어로 꾸며드리려고 하는데요. 여러분들도 어떻게 꾸미는지 같이 한번 보시죠. 제가 요 앞전에 임영웅님 그 선천사주와 후천수로 그분이 언제 결혼을 하실지, 어떻게 살아가실지에 대해서 방송을 보내드렸었는데요. 이번에는 그분의 후천수 본명궁으로 침실을 어떻게 꾸미고 살면 상생하는 기운으로 살지, 그거에 대해서 오늘 풍수 인테리어로 꾸며드릴 거거든요. 자, 같이 한번 꾸며보실까요? 자, 우리 임영웅님이 1991년 6월 16일 신미생이거든요. 그래서 선천사주도 이분은 화사주였었지만 후천수, 본명궁 후천수도 화예요. 그래서 굉장히 용광로보다 뜨거운 그런 분이셨었잖아요. 그런데 자, 집을 꾸밀 때는 여러분 풍수 인테리어는 우리가 후천수를 가지고 꾸밉니다. 왜냐하면 선천사주는 타고난 사주팔자예요. 그 타고난 사주팔자를 그냥 태어난 대로 살지 뭐 이렇게 하면 우리가 굳이 노력하면서 살 필요가 없거든요. 그러나 후천수는 어떻게 내가 후천수 본명궁으로 나를 잘 상생시키고 기운을 업해서 사느냐, 내 기운을 그렇게 살면 선천사주가 나쁜 사주도 좋게 바뀔 수가 있고요. 자, 그래서 이 임영웅님의 후천수 본명궁인 구화의 기운으로 집안을 지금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임영웅님의 후천수는 구화거든요. 본명궁 구화는 이분에게 본인의 색상은 빨강색이에요. 그리고 본인을 상생해주는 기운을 주는 그런 색상은 파랑색 계열과 초록색 계열입니다. 그래서 이분은 빨강, 파랑, 초록 세 가지 색상을 쓰면 아주 좋아요. 근데 이분의 기운을 약간 떨어뜨리는 색상은 뭐냐? 검정색이거든요. 그래서 검정색 계열은 조금 자제해 주시는 게 좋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임영웅님이 왜 결승전에 보라빛 엽서 부를 때 이 보라색 정장 입고 나오셨었잖아요. 저는 정장이 없어서 이거 <laughs> 입었지만, 그래서 더 좋은 결과가 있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그리고 이분이 주무실 때 머리를 두면 안 되는 방향이 있거든요. 그거는 회두극자에 의해서 살아서나 죽어서나 절대 머리를 두면 안 되는 그런 방향이 사람마다 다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분이 1991년 신미생이잖아요. 91년생은 동쪽으로 머리를 두면 안 됩니다. 요건 남녀 똑같고요. 음력 기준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본명궁은 후천수 양력 기준이잖아요. 입춘일 2월 4일을 기준으로 정해지지만 회두극자만큼은, 우리가 잠자리만큼은 음력 기준으로 정해집니다. 그거만 조금 유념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글을 쓰실 때 책상 방향도 참 중요하거든요. 요거는 이렇게 바라보는 방향이에요. 그래서 책상을 어느 쪽으로 놓고 보느냐, 그거에 따라서 글을 쓰거나 공부를 하는 학생이거나 모두한테 나한테 좋은 기운이 와서 집중도 잘 되고 글도 잘 써지고 책도 잘 보고 이렇게 되는 방향이거든요. 이분의 책상 방향은 동쪽이나 동남쪽을 바라보고 책상을 두셔야 돼요. 제가 오늘 그것까지 다 배치해 드리겠습니다. 임영웅님이 머물러야 되는 방, 그리고 휴식을 취해야 되고 잠을 자야 되는 그런 방을 어떤 침실로 꾸며야 되는지 여러분 같이 보실까요? 다음 내용 설명드리기 전에 임영웅님이 광고하고 있는 구전녹용 복세 편살에 대해서 소개해 드릴게요. 먼저 제품을 이렇게 뜯어보면요, 요 품질 확인서가 있거든요. 자, 요거 잘 보셔야 돼요. 품질 확인서에 보면 평강 한방연구소에서 연구 개발하고 제조, 판매까지 한다고 합니다. 러시아 아바이스크산 녹용만 사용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다른 첨가물이 일체 들어가지 않았다고 하네요. 우리 제품 한번 볼까요? 요런 박스가 요 안에 6개가 들어있습니다. 요 박스 하나에는 10개가 들어있네요. 요런 거 10개. 네. 이 제품은 스틱형이라서 되게 갖고 다니기도 편하고요. 여러 개 갖고 다니면서 하나씩 이렇게 드시면 될 것 같아. 기운 떨어질 때마다. 저 이 구전녹용 복세편살을 사시면 사은품 이걸 다 준다고 하거든요. 자, 저는 이 담요가 제일 탐나. 되게 따뜻하겠네 올겨울에. 자, 이렇게. 네, 이렇게 좋은 담요입니다. 이 제품을 구매하는 방법은요, 요 밑에 전화번호하고 홈페이지 주소가 있죠. 그래서 인터넷으로 주문을 해도 되고 전화번호로 주문을 해도 되는데 통화량이 많아서 전화를 못 받을 수 있거든요. 그때는 희망나무 TV에서 구매 원합니다 이러고 문자만 한 줄 딱 넣으시면 띠리릭 전화 올 거예요. 그렇게 구매하시면 됩니다. 복잡한 세상 편하고 건강하게 삽시다.
여러분, 침실을 꾸미실 때는요, 그 방에 어느 가구가 먼저 들어가느냐가 제일 중요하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이 잠자리를 제일 먼저 잡아 놓으셔야 돼요. 그래서 침대 위치를 딱 정하시고, 그 다음에 뭐 이렇게 장롱이 들어가든지 다른 뭐 화장대 이런 소품들이 들어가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임영웅님 같은 경우에는 머리를 두어서는 안 되는 회두국자 방향이 동쪽입니다. 그래서 동쪽만 피하시면 돼요. 그런데 또 피해야 될 때가 있죠. 머리 두는 쪽이 창가 쪽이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잠을 자는 동안은 무의식의 세계거든요. 그 무의식의 세계에서 나한테 있는 생하는 기운, 좋은 기운이 그 창문을 통해서 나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머리를 창 쪽으로 두면 안 됩니다. 그리고 또 화장실 쪽으로도 머리를 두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화장실 쪽은 온갖 안 좋은 게 다 내려가는 곳이에요. 그쪽으로 나쁜 기운이 전부 다 내려가는 곳인데 그쪽에 내 기운이 빨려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이 머리를 두는 방향은 항상 제일 깨끗하고 아무것도 없는 그런 딱 벽 쪽에 머리를 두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러면 동쪽을 피하고, 그리고 창문 쪽도 피하고, 그렇죠? 문 쪽도 피하고 화장실 쪽도 피하고. 자, 이분은 약간 남쪽으로 기울어진 서쪽에 이렇게 침대 머리를 두셔야 돼요. 그러시면 자고 나서도 굉장히 개운할 거예요. 그러나 이 잠잘 때, 자 보세요. 잠을 자는데 항상 방에 이렇게 커튼 같은 걸 치게 되잖아요, 사람이. 자, 이분한테 좋은 색상이 어떤 거예요? 이분한테 좋은 색상은 파랑, 초록, 빨강색이 좋습니다. 그런데 침구류를 만약에 파란 계통을 선택을 했다면 커튼은 버건디색, 좀 진한 빨강 있죠? 그런 거로 선택을 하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자, 창문 쪽에서 들어오는 어떤 안 좋은 기운을 좀 막아줄 수 있는 그런 분수대나 수방 같은 걸 이렇게 발코니 쪽에 하나 놓으셔도 괜찮아요. 그러면 이분이 창문을 열었다 닫았다 이렇게 환기를 시킬 때도 좀 나쁜 기운은 걸러지면서 이렇게 좋은 기운만 들어오게 되거든요. 그리고 임영웅님 같은 경우에는 방에서 액자 하나 좀 걸어놓고 싶어요 이러면 어떤 게 좋을까요? <laughs> 궁금하시잖아요. 액자는 임영웅님한테 아주 좋은 액자는 이런 좀 올곧은 소나무가 있는 그런 풍경화 액자 있죠. 혹시 선물해 주실 거면 그런 거 선물해 주세요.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그 액자는 우리가 보통 잠자리에 이렇게 들면 이 침대 머리맡에 사진을 걸어 두시는 분들이 가끔 계세요. 그건 아주 안 좋은 거예요. 그래서 이 침대 머리맡에는 그냥 깨끗해야 돼. 한마디를 더 얘기를 하자면 침대 머리맡에는 나를 상생시켜주는 기운의 진한 색으로 도배를 딱 해도 좋습니다. 그리고 액자 같은 경우에는 내가 딱 누웠을 때 이렇게 누워서 이렇게 봤을 때 좌나 우쪽에서 이렇게 딱 보이는, 그래서 그 액자를 보면서 내가 아, 나한테 좋은 기운을 주세요 이러면서 편안히 잠드는, 예, 그런 침실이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드레스룸 쪽으로 조금 들어가면은 제가 금고 이렇게 해놨는데요. 이분은 금고를 혹시 사시게 되면 부의 색깔인 붉은색을 사시는 게 좋습니다. 이분의 색이 붉은색이거든요. 그래서 그 금고를 어느 쪽에 놓느냐. 자, 이분에게 좋은 방향이 있습니다. 좋은 방향, 우리가 좋은 살이라고도 하는데 반안살 방향이에요. 이분 반안살 방향은 동쪽이나 동남향 쪽이거든요. 그래서 요게 약간 동쪽으로 치우친 드레스룸 안에서 동쪽 방향이기 때문에 그쪽에 금고를 놓으시고, 또 그 금고 위에는 한 요 정도 되는 그 소금 항아리를 하나 놓으시는 것도 좋아요. 그래서 금고 전체가 다 양의 기운이 되게. 저기는 사실 드레스룸 같은 경우에는 불을 잘 안 켜기도 하잖아요. 약간 어둡기도 하고 그러기도 하는데 금고만큼은 양의 기운이 가득 찬 게 가장 좋아요. 재물이잖아, 내 재물. 그래서 그 금고 위에는 뭐 어둡거나 조금 침침하거나 그렇더라도 양의 기운이 소금을 좀 갖다 이렇게 금고 위에 올려놓으면 저 방 전체가 양의 기운으로 바뀝니다. 그리고 지금 그 바로 앞방인 서재, 예, 제가 서재를 하나를 더 꾸며드렸는데요. 저 서재 같은 경우에는 그린색 계열, 약간 연한 연두 그린 요런 톤이 눈을 되게 편안하게 해주거든요. 그래서 방 자체도 그린 톤으로 좀 이렇게 방을 도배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린 톤으로 도배를 해주시고, 책상도 좀 진녹색이나 그린색 요런 계열로 책상 의자도 같이 맞춰주시고, 그래서 그 책상에서 내가 뭐 작곡을 하거나 작사를 하거나 이렇게 되면 굉장히 집중이 잘 될 거예요. 그런데 저 책상 방향 역시 우리 임영웅님한테 좋은 방향이에요. 저기 이렇게 바라보는 방향이거든요. 예, 남동 방향. 그래서 저쪽으로 딱 놓고 하시면 문을 열고 들어왔을 때 책상에 앉았는데 내 등이 보이거나 이러면 안 좋아요. 그런데 이분은 문을 열고 들어왔을 때 바로 보이죠. 누가 들어오는지 보이고, 책상 앞에 딱 벽이 있고. 여러분, 오늘은 제가 가상으로 임영웅님의 그 생기 넘치는 침실을 풍수 인테리어로 꾸며드렸는데요. 제가 임영웅님 집에 가서 직접 꾸며드릴 수 있으면 더욱 좋겠습니다. 그런 날이 빨리 오겠죠? 임영웅님, 올 한 해도 이 어려운 시기에 우리들에게 꿈과 위안이 되는 그런 좋은 노래 많이 들려주시기 바랍니다.